이런 찬송가 1장 처음 들어보셨죠? 하나님이 가장 받으시기 원하는 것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걸 받으시기 원합니다. 음악 중에서도 가장 높은 퀄리티를 원하십니다. 오늘 본 윌리엄스라고 하는 세계적인 작곡가가 찬송가 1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모두가 볼 수 있도록. 두 번째 곡은 유명한 Amazing Grace인데 저희 W 필하모닉이 오늘 연주를 위해서 두 곡을 작곡을 했습니다. 세계 초연입니다. Amazing Grace, 피아노와 오케스트라를 위한 Amazing Grace입니다. 우리 이은경 피아니스트가 오늘 함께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나경화 좀 전에 노래했던 나경화 목사님도 경기 북부의 회원이시고요. 우리 이은경 피아니스트의 남편분은 CBMC 경기 중부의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솔리스트들을 우리 CBMC 가족들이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이 곡은 피아노와 함께 협주곡입니다. 그런데 수준이 매우 어렵게 작곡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들으실 때 Amazing Grace를 다 아시는 노래지만 이 피아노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온 Amazing Grace가 중간중간에 연주가 됩니다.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면, 그리고 세계에서 처음으로 연주되는 Amazing Grace를 여러분 함께해서 축하드립니다.